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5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오늘 마이너스 0.85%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6,980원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 삼성중공업. 자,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제가 또 어제 또 리뷰를 삼성중공업과 제가 또 한국조선해양 또 같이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삼성중공업. 그래서 뭐 삼성중공업은 뭐 역시 이제 오늘도 뭐 동일한 관점입니다. 계속적으로 꾸준히 이제 홀딩을 이제 해주시는 부분이 맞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런 이제 부분에서 결국에 좀 올라가는 그런 이제 상승에 대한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거의 이제 보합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보이지만은 어쨌든 이제 트렌드 자체는 상승에 대한 그런 이제 채널로 우리가 해설을 해줘야 되는 게 맞고, 그리고 이제 11월 23일 날에 이때 의미로 이제 하는 그 장대 양봉에 대해서 이때 그 캔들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현재 6,810에 이제 이런 이제 부분까지 빠져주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지지 서포트 구간으로 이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고 나서 조금 이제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가격이 많이 안 떨어져요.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지고, 오늘 또 다들 아시다시피 그 오늘 좀 장이 많이 안 좋았죠. 그래서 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가격이 많이 빠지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삼성중공업은 가격이 지금 많이 안 빠지죠. 거의 뭐 보합으로 마무리가 된 그런 이제 부분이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삼성중공업 관련해 가지고 사람들이 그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많이 안 보고 전부 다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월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정말 오랫동안 많이 빠져주게 됐고, 그리고 11월 달에 이제 월봉에 대한 캔들로 장대 양봉이 터졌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더 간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에 맞닿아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이런 이제 1차 매도 그런 이제 부분에서 이제 매도가 진행이 되고, 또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지지 서포트가 나와주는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급락에 대한 부분이 지금 진행이 잘 안 되죠. 이런 식으로 잘 안 나오는 부분이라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보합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식에서는 이제 절대라는 부분은 없죠. 그래서 항상 전략을 수립을 해줘야 됩니다. 가격이 만약에 빠져주게 되었을 때 우리는 1차 매도를 진행을 했었으니까 5,940원대에서 만약에 가격이 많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1차 이제 그 차익 실현한 금액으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재차 매수에 대한 그런 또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또 이제 나머지 잔량에 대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꾸준히 올라간다면은 올라가는 그냥 추세로 우리가 잔량을 들고 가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추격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제가 뭐 어제와 오늘도 동일한 관점이고, 오늘 코스피 시장이 좀 빠짐에도 불구하고 견고하게 잘 버텨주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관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